안녕하세요. 골드문TV 좌라좌라 장천입니다. 오늘은 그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 캐릭터 드로잉 한번 제가 2부에 걸쳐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뭐 기본적인 골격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그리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머리를 그릴 건데요. 머리가 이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하죠. 이제 머리에 여러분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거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너무 굵어졌네. 좀 이제 크기를 좀 줄일게요. 줄인 다음에 한 3대 3 정도 주고 이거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은 정육면이 육면체죠. 예, 이 사각형을 숙지해 주시고 이제 빛이 이쪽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밑면이고 여기가 이제 옆면이죠. 이거를 반드시 이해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한 가지는 이건 정확한 정사각형의 정육면체인데요. 이제 끝이 좀 좁아지는, 여기가 넓고 여기가 넓고 여기가 이제 좁죠. 이 넓이가, 그죠? 예, 넓이가. 그러니까 이거에 정육면체도 반드시 알아주셔야 합니다. 예, 여기 밑면에 이제 까맣고 여기가 이제 지금 비 받으면요. 이거를 정확히 이해를 해주시면은 공룡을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의 왕. 예. 우선은 이제 얼굴을 그릴 때 제가 이제 핑크색으로, 공룡이 무섭지만은 또 요즘 우리 어린이들한테 친근하게 다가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합니다. 자, 이제 맨 위에 얼굴. 그러니까 공룡을 그릴 때 사람 두개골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은 이제 사람이 잘 이제 해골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눈. 그러니까 눈을 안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기 눈 있죠? 눈동자. 그리고 여기 안경 다리. 그죠? 그러면은 해골로 봤을 때 여기 이제 두개골, 이마뼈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마뼈가 있고 콧구멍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해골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그 아래턱. 그러니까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아래턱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빨로 이렇게 물어 제끼니까요. 그죠? 그래서 아래턱 이 부분을 사람 해골 해부학으로 봤을 때 아래턱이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처음에 초반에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 부분 중요합니다. 이게 저기 뭐야, 그 이체 그 사각형. 그러면 턱이 이렇게 해서 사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래턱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사람 턱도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아래턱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그죠? 예. 아이고, 흰색으로 좀 더 이제 간략하게 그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저기 뭐야, 티라노사우루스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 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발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빨, 앞니빨도 이런 식으로 발달에 들어간 거예요. 예. 이 부분을 좀 이해해 주시고 이제 얼굴을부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위에 얼굴에 여기 두개골 위쪽 부분을 간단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사각형으로 그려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제 입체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사각형 정6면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설명했다시피 이 부분이 넓고 이 부분이 좁고, 그죠? 넓고 좁고 이 정사각형을 여러분의 머릿속에 마음대로 360도 돌리는 게 가능하다면은 그림이 굉장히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마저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에 이게 두개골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눈이 이제 공룡을 보시면은 눈이 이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눈동자도 이렇게 그릴게요. 좀 설명하기 편하게. 그리고 아래턱을 그려야 되죠. 아래턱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예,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사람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아래턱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턱 이렇게 아래턱부터 사각형, 여기 사각형 있죠. 이 사각형. 이 부분을 이제 또 좀 줄일까요? 좀 더 한 4, 4 못되게 줄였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사각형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 사각형 이렇게 들어가죠? 예. 그럼 이 밑에 아래 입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랫입. 아랫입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아래 턱. 그럼 이거를 또 입체로 만들어줘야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아래 턱. 예. 아래 턱까지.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위에 두개골 위에랑 아래. 근데 여기에 머리가 왜 없냐? 이게 공룡 같은 거 보면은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하면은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뭡니까? 이제 뭐 힘은 좋고 힘은 세고 그렇지만은 머리가 없죠. 예, 뇌가 없어요, 뇌가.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뇌가 원래 이 정도 좀 자리를 해야 되는데 뇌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멍청하고 힘센 그런 캐릭터로 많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이제 지울게요. 이 두개골 설명한 거는 이거 무조건 요거 정사각형 이 부분을 잘 돌리시고 이해를 해주시면은, 예, 뭐 편하게 쉽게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몸을 그릴게요. 얼굴을 이제 그렸으니까 몸을 여기에서 그려주시고 레이어를 하나 올려주시고 크기가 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창 크기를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이제 몸 같은 경우에는 하늘색으로 그려볼게요. 펜으로 한 3 미만, 3 미만에서 이제 목 부분은 굉장히 유연하니까는 이제 뭐 생략을 하고 머리, 가슴, 배 이렇게 그릴게요. 예, 동물은 머리, 가슴, 배 세 가지로 분류가 되죠. 하지만 티라노사우루스는 꼬리도 길고 꼬리 힘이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꼬리까지 머리, 가슴, 배, 꼬리 네 가지를 한번 도형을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 가슴 부분을 이렇게. 자, 이 부분이 그러니까 목에서부터 넓어지죠. 가슴이. 이 부분이 좁고 이 부분이 넓어요. 이거를 이제 도형화를 진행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슴 가슴. 이 부분은 이렇게 도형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배. 이제 배 부분이 이제 워낙 잘 먹고 이러니까 배는 가슴보다 좀 튀어나와 있어요. 예. 이거 뭐 티라노사우루스 하면 공룡의 왕 아닙니까? 그죠? 이 배 부분은 이 가슴보다는 좀 크게 도형을 이렇게 잡아 주십니다. 잡아드리고 이것도 이제 도형하러 들어가야죠. 예. 배 부분을 이렇게 크게 정사각형. 이거만 여러분 할 줄 알면은 뭐든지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동물, 뭐 자동차, 기계, 괴물, 몬스터. 예. 그 다음에 머리, 아니 머리, 가슴, 머리, 가슴. 그 다음에 배. 그리고 엉덩이가 있는데 엉덩이는 이게 각도상 여기에서 이제 본 거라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본 거라 여기에 원래 엉덩이가 있지만은 이게 원근감 때문에 엉덩이 부분은 그 그림으로 표현이 되지 않아요. 예. 만약에 그린다면은 뭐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엉덩이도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원근법상 보이지 않으니까 그 엉덩이 부분은 제가 지울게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티라노사우루스가 발달된 게 뭐 턱, 그 이빨, 뭐 이제 턱, 아래 턱이 또 발달이 되어 있지만은, 이제 다리랑 꼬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상징적인 거니까 꼬리는 그려 봅시다. 꼬리는 짧아지죠. 여기서, 그러니까 목부터 굵어지면서 꼬리에서 다시 짧아지는 그런 형태예요. 꼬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우선, 예, 면을 따요. 이렇게, 그죠? 면을 딴 다음에 이거를 도형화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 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꼬리. 그리고 한번 꺾이죠. 꼬리가 굉장히 유연하니까 뭐 여기에서도 이제 끝에는 끝나도 뾰족하게 여기서는 삼각뿔로 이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삼각뿔. 예. 삼각뿔 아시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거. 예. 밑에는 검은겠죠. 위에서 봤을 때 삼각뿔. 예. 요거를 여기 이제 적용이 된 거예요. 꼬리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뭘 그려야겠습니까? 이제 다리. 가장 뭐 티라노사우루스 하면은 남자는 허벅지. 예. 저도 이제 허벅지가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은 한때는 티라노의 허벅지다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이제 그 다리 힘이, 하체 힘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허벅지 부분을 진행할게요. 거두절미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부분을 그려봅시다. 레이어를 하나 또 올려주시고, 허벅지가 굉장히 튼실하게, 허벅지는 녹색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또 이제 좀 줄여주시고, 4 미만으로 4, 이 정도로 해주시고, 허벅지 보시면은 허벅지가 이제 보통 이제 사람하고 비슷해요. 허벅지가 굵고 이제 종아리는 얇고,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는 이게 무게중심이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발이 조금 큰 편입니다. 예, 그래서 조금 크기를 키워서 여기에서 이제 허벅지도 이제 이렇게 면으로 우선 때려줘요. 자, 이 부분이 길고 이 앞에 부분은 좀 좁게 해서 이렇게 면을 때려줍니다. 그럼 이 면을 도형으로 바꿔야죠. 정육면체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거만 오늘의 키포인트는 뭐다? 요거.
그러니까 앞에가 짧고 뒤에가 넓고 이 도형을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요거 원뿔, 그죠? 이 두 개를 확실히 인지해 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허벅지 그려주시고 여기 종아리도 사각형으로 이렇게 우선 이렇게 면을 때려 주시고, 예, 도형을 만들어 주세요. 예, 여기는 이제 어두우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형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발은 조금 크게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발도 여기 이렇게 면을 우선 때려 주시고 이렇게 해서 도형을, 이게 끝에는, 이게 끝에서는 좀 잘 오류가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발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발, 그죠? 그럼 이제 반대쪽 발은 사실 안 보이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조금 더 흐린 색으로, 이것보다 공기 원근법으로 해가지고, 공기 원근법이란 뭐냐, 이렇게 이제 가까운 색은 진하고 멀리 있는 색은 이렇게 흐리다. 예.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내려가죠. 멀리 갈수록. 그러니까 이 색으로 해가지고 공기 원근법 해가지고 허벅지를 그려볼게요. 반대쪽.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이렇게 면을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도형을 진행을 합니다. 예, 이렇게. 예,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종아리 그냥 간단하게 공기원근법에서 약간 이제 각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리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반대쪽 다리까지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좀 안정적이게 좀 보이기 위해서는 밑에 이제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밑에 요거를 좀 설치를 해주시면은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이게 바닥에 이제 기준선이라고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팔이 근데 좀 얇아요. 왜 그러냐면 티라노사우루스는 이 팔까지 들어갈 필요가 없어. 그래서 팔은 오히려 좀 퇴화된 게 아닌가 그렇게 싶어요. 그래서 팔은 굉장히 뭐 가늘고 약하더라고요. 예, 거의 뭐 이빨로 다 승부를 보니까, 그죠? 이거 뭐 이제 도마뱀의 이빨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무는 힘이 지금 이제 백수의 왕 사자 아시죠? 사자보다 한 15배 이상의 그 턱 힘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팔도 하여튼 이렇게 팔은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사람 팔이랑 비슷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손등, 여기 손등, 그러니까 팔, 여기 이제 저기 뭐야, 전완, 그리고 여기 손하고 손가락이 한 두 개, 예, 두 개 이렇게 꼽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공경법 적용해야죠. 이 색보다 더 흐린 색을, 네, 흐리죠? 흐린 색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공기원근법으로 해가지고 사각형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전완근, 손등, 손가락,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공룡의 기본적으로 그린 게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세한 거는 뭘 그릴 것이냐, 그것은 이제 저기 뭐야, 이빨하고, 이빨이 사자보다 무는 힘이 15배 세고, 이빨이 그 뭐냐, 칼날이 아니라 창, 절대 뚫지, 아니 뭐든지 뚫어버리는 창과 창의 힘과 비견이 됩니다. 예, 이게 뭐 저기 뭐야, 그 생길 때 뭐라 캐나, 이게 시작을 할게요. 생길 때 그냥 그 사자나, 그러니까 뭐 저기 뭐야, 포식동물이었으니까 이렇게 칼로 베어서 죽이는 것보다 뼈까지 뚫어버리는 그런 강력한 이빨. 예. 이빨 하면은 뭐 티라노사우루스의 저거죠. 트레이드 마크. 이빨 크기는 실제로는 한 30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머리 크기가 뭐 2m 이런 게 종종 이제 발견되니까 뭐 이빨도 상당히 크겠죠. 예. 이는 여기 이제 그릴 때 이 부분 이제 여러분 정확히 짚고 가셔야 돼요. 제가 이제 이런 이제 면 형태도 알려드렸지만은 이 원뿔도 또 여서 이제 등장을 합니다. 원뿔 같은 경우는 저기 위에서 봤을 때, 여기 시선은 위에서 봤죠. 위에서 봤을 땐 원뿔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죠? 예, 여기가 이제 어둡고, 근데 이제 그러면 밑에서 봤을 때는 원뿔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의 차이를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빨을 한번 박아볼게요. 윗이빨부터. 이빨을 좀 크게, 아유, 저기 색깔이 좀 구분되게 흰색을 선택해 볼게요. 이빨 구분되게 여기 다. 여기 어금니가 굉장히 길죠. 그 다음에 여기 앞니가 한 두 개 정도만 때려주죠. 뭐. 조금 이제 생략이 된 캐릭터형 그 티라노사우루스니까 생략 기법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아래, 윗니부터 그릴까요? 윗니는 다 이걸 적용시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빨 하나 해서 이빨을 가지런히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쪽은 방향을 틀어주는 게 조금 더 그 포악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반대쪽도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때려볼게요. 그 다음에 아랫입도 여기 어금니가 이렇게 크게, 예, 크게 때려주시고 앞니 두 개, 예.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이제 아랫니도 한 세 개 하는데 이렇게 열을 맞춰서 그린다기보다 이 사이에 넣으면은 더 그림이 꽉 차 보여요. 예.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그죠? 지그재그, 그죠? 이쪽도 반대쪽 이쪽에도 있으니까 이쪽에도 좀 그려줘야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가지고 여러분, 그리고 눈 같은 거, 눈이 이제 또 생명이니까 눈도 이제 딱 하나 있어 항상. 예. 먹잇감을 이제 찾으러 댕기죠. 하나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그리고 눈은 항상 충혈이 돼 있어. 야간에서 이제 새빨갛게 뭐 이제 워낙 이제 포악스니까 폭력의 대명사 아닙니까? 티라노사우루스. 그래서 딱 이제 빛나고 있죠. 다. 요거까지 하면 안 되겠다. 별로구나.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 티라노사우루스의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들어갈 수 있는 티라노사우루스를 기본 이 여기에서 이제 세세하게 파들어가는 거예요. 뭐 자세한 근육이라던가 이제 뭐 얼굴 자세하게. 근데 기본적으로 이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공룡부터 다 이제 쉽게 여러분 그릴 수가 있어요. 예. 예, 화면을 끊겨서 다시 이어서 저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형을 반드시 숙지해 주시고, 다시 한번 이제 강조하지만은 이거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뿔하고 원뿔 그리기, 그리고 요거 도형이 정사각형인 도형도 있지만은 여기가 길고 여기가 이제 앞으로 갈수록 짧아지는 이 도형, 이 부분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은 이렇게 공룡의 기본적인 프레임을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디테일을 더하는 작업은 제가 2부에서 조만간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 요호. 고맙습니다.